자, 이번엔 2차 방정식의 근이 이렇게 주어졌대요. 자, 우리 봤더니 2차 방정식 소수 첫째 자리 분모 2, 5도 보이네. 자, 그럼 전부 다 항마다 얼마? 10을 곱해볼게요. 자, 항마다 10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제곱. 자, 항마다 10을 곱하면 여기는 가로치고 곱하면 약분하면 5가 되죠. 어이, 여기는 x네요. 자, 우리 전개하면 5x제곱, 자, 플러스 5가 될 거고, 자, 여기도 10을 곱하면 얼마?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여기도 10을 곱하면 약분하면 2니까 2, 4, 8x가 됩니다. 자, 우리 정리 좀 한번 해봅시다. 자, 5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8x가 넘어오면 플러스 8x, 따라서 플러스 7x, 4가 넘어오면 플러스 1은 0이죠. 자, 따라서 우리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따라서 a는 5, b는 7, c는 1이니까 우리 근의 공식 x는 2a분의 그러니까 10이 될 거고, 마이너스 b 따라서 마이너스 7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49 마이너스 4 a는 5 c는 1, 요게 20이네요. 따라서 x는 자 10분의 마이너스 7 뿔마 루트 29가 될 거고, 자, 우리 p래 p는 10분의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7, 자 q래 q는 29. 자, 우리 p 플러스 q를 구하니까 결국 얼마다? 22가 되나요?